최근 울산에서 학생 확진자 수가 급증하며 울산시 교육청이 학교로 찾아가는 접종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희망자가 턱없이 적어서 방역 당국이 고심에 빠졌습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울산 지역 학생들의 확진자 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14일 기준 일주일간 울산 지역 학생 확진자 수는 55명으로 한 주 전보다 3배 이상 늘었습니다. 특히 유치원과 초중학생이 대부분입니다. 교육당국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울산교육청은 학교로 찾아가는 접종을 시행하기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그러나 학부모들의 반응은 시큰둥합니다. 대상인 만 12살에서 17살 학생의 학부모를 상대로 수요를 조사한 결과 4.4%만 접종을 희망했고, 이 가운데 학교 접종 희망자는 3.1%에 그쳤습니다. 대부분의 학교에서 희망자가 20명 이하였고 아예 없는 곳도 14곳에 달했습니다. 울산교육청은 최종적으로 희망자를 조사한 뒤 대상 학교를 선정한다는 계획입니다.
학생과 학부모의 접종 동의서를 받고 적정 인원이 있는 학교를 대상으로 학교와 보건소가 협의를 해서.
그러나 일부 학부모 단체들은 방역 패스 도입을 비롯한 소아 청소년의 접종에 강력 반대하고 있습니다.
정부와 질병관리청, 교육부는 공익을 위하여 백신을 맞아야 한다는 그럴듯한 명분을 내세우지만 책임을 지는 곳은 아무데도 없었다.
정부는 청소년도 백신으로 인한 이득이 훨씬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며 접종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한편 정부는 학생들의 방역 패스 도입을 당초 내년 2월 적용할 예정이었지만 접종 기간이 촉박한 데다 기말고사 일정을 고려해 연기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영하입니다.